한 청년이 대학을 졸업을 하고 미국 뉴욕 박물관의 임시 직원으로 채용이 되었습니다. 그는 임시 직원이었지만 늘 남들보다 1시간 빨리 직장에 출근하여서 청소를 합니다. 특별히 마룻바닥을 열심히 닦고 있는데 박물관 관장이 지나가다가 봤습니다. 젊은 청년, 대학 졸업을 하고 이렇게 바닥을 닦는 게 부끄럽지 않느냐. 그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저는 다른 바닥을 닦는 게 아니고 박물관 바닥을 닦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성이 인정이 되어 그는 정식 직원으로 채용이 되었고, 채용된 이후에 그는 알래스카의 여러 곳에 다니면서 여러 포유동물, 고래를 연구하게 되어서 끝내 그는 고래 박사 학위를 받게 되었고 뉴욕 박물관의 관장까지 지낸 세계적인 고래학자 앤드루스 박사입니다. 사람은 무엇이든지 그 분야에 열심히 하게 되어지면은 전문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습니다. 오늘의 내 모습은 지난 과거에 내가 심어놓은 것에 대한 결과요, 과거에 심은 현재의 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재 내가 심는 것은 미래의 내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대한민국이 선진국이고 잘 사는 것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고, 두 번째는 우리 부모 세대들이 땀 흘려 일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한국교회가 부흥하고 선교하는 그 복을 받은 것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피로 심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기도로 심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께 집사님이 친척분이 이름이 진영록 씨인데 그의 부친이 참 보찜을 치고 열심히 장사해서 그 번 돈으로 하나님의 교회에 십일조도 하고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앞장서 일하신 분인데, 그분이 예배당을 3개나 지었다는 것입니다. 보찜으로 교회당을 3개나 지었는데 그 자녀분들이 수백억 대의 재산을 갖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우리가 이렇게 복을 받는 것은 우리 아버지가 심어놓은 것이다. 자녀들이 그걸 느낀다 이 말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명기 5장 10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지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심은 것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을 받고 우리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뭔가 날마다 심습니다. 무언가를 심기는 심어요. 심은 대로 반드시 거두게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것, 선한 걸 심으면은 우리의 미래에는 아름다운 것이 열매로 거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심어 놓으면은 천국 가서 칭찬과 상급이 있을 것인데, 하나님 앞에 좋은 것, 하나님 앞에 보시 부끄러움이 없는 것으로 살아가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을 심을 것인가? 우리 다 같이 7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 오늘 하나님 말씀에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썩을 것을 누가 심겠습니까? 우리 양구중앙교회 믿음의 성도님들은 영원한 것, 썩지 않는 것, 영생을 거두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헛되게 살았고 후회한 인생을 살았습니다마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얻기 위하여 우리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8절에 한번 봅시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여러분, 육체를 위하여 심으면은요, 육체로부터 썩는 것 구한다. 그럼 육체가 뭔가? 우리의 육체 보이는 이 근육, 육체를 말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육체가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8절에 육체를 위한다는 것은 그 반대로 성령을 위하는 것의 반대 개념입니다. 서로 대조되고 있습니다. 육체와 성령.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는 것은 성령으로 살지 않는 삶, 옛사람, 곧 육신의 사람으로 죄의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 여러분, 육체를 위하여 산다는 것은 곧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겠습니까? 육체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주 멋지게 살고 잘 심어도 열심히 살고 저 사람 참 성공했다, 멋지게 살았다, 잘 심고 거두어도, 여러분, 그것이 사람들 보기에 화려하게 보이고 고상하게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성공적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바로 육체의 그 결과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갈라디아 5장 19 육체의 그 결과는 뭡니까? 우리 5장 6절은 육체를 말하는 그 육체의 결과가 뭘까? 5장 19절입니다. 19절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20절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21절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느니 이를 행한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이건 다 육체적인 것, 썩을 것, 육체의 열매. 아무리 멋지게 살아도 좋은 걸 심더라도 아름답게 보일지라도 육체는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결말은 뭔가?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다 떨어지고 시들어지고 메마르고 없어요. 붙잡을 게 없다 이 말입니다. 요즘 세상이 온통 썩고 부패하고 냄새가 많이 납니다. 뉴스를 보더라도 전부 돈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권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썩고 냄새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유명한 대학을 나오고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더라도 그 결과를 보니까 썩고 냄새나는 것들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를 위하여 사는 자가 아니라 썩지 않는 것, 성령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 뭡니까? 성령을 우리의 마음의 선물로 받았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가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성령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 안에서 주인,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님이 계십니까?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시간 주님을 사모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여기에 나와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전에는 하나님 영이 없어요. 생명이 없었습니다. 성령이 없었습니다. 이제 주 예수를 믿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요. 영적인 존재, 성령으로 사는 존재이니 성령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위하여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장로님 찬양도 성령에 대한 찬양을 하셨고, 오늘 우리 박철 집사님 찬양할 때도 성령을 찬양한 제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꽃이 지금 생명감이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시들어 말라 죽습니다. 식물에게 물이 충분한, 우리 몸에도 물이 70, 80%가 아닙니까? 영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충만한 존재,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에 성령을 위하여 살아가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 안에서 성령의 지배를 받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면서 육적으로 살아가면 안 되죠. 우리의 신앙의 행위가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외식된 게 아니죠. 외식된 게 아니잖아요. 성령으로 전인격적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한 분이 40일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40일 금식 기도. 그런데 마지막 40일째 빵과 우유를 먹었어요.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아니, 40일 동안 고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을 잘했는데 왜 40일째에 그렇게 시험 들고 왜 빵과 우유를 먹느냐? 나는 예수님과 같은 예수님 채할 수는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좀 더 바깥에 사람들 보기에 신령한 척, 거룩한 척, 사람들 보기에 그렇게 표현될 수도 있습니다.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늘 하나님 앞에 온유하고 겸손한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인데, 여러분, 성령은 우리 안에 자유함을 줍니다. 우리 양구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 안에, 진리 안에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요, 진리를 사랑합니다. 진리를 추구합니다. 내가 은혜 받아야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진리의 영이 계시기 때문에 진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방식, 세상의 것으로 살지 말고 진리의 성령, 진리를 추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내가 성령을 위해 살게 되어지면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즐거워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게 되어 내가 비록 남들보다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삶이 화려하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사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몰라요. 남들보다 능력이 없고 위대하지 않더라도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성령 안에서 그 평강과 행복을 누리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주여 감사합니다. 기도로 살고 기도로 심습니다. 기도로 심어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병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위하여 사는 자로 우리 양구중앙교회 모든 성도님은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로 사는 사람, 날마다 그는 성령 안에서 영생을 위해 사는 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령 안에서 사는 자는요, 그분의 원하신 대로 순종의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안에 넘쳐요. 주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오늘 또 하루의 삶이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순종의 삶을 사니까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해요. 육신의 소욕과 욕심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성령의 권능으로 죄에 대한 유혹을 끊어버리고 경건의 능력, 거룩한 능력, 섭섭하네, 괘씸하네, 섭섭함과 괘씸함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의 능력으로 역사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소욕을 따라 육체를 위해 심는 자가 아니라 주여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으로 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위해서 사는 자, 성령 안에서 곧 사는 자는요, 세상을 보는 게 달라요. 전에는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보는 게 육체적인 것입니다. 그냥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육체로 살아갈 때는 그렇게 보였지만은 성령 안에서 성령을 위해 사는 자, 성령의 지배를 받아가는 사람은 세상을 보는 안목이 틀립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성령님 안에서 성도를 보더라도 긍휼한 마음, 영적으로 봐요. 영혼을 바라봅니다. 영혼을 바라보기 때문에 불쌍한 마음이 생겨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저분이 예수 믿지 않구나, 예수 믿어야 되겠는데 교회에 나갑시다. 예수 믿읍시다. 성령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영혼구원 전도이니 말씀으로 복음으로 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심어야 안 되겠습니까? 전도해야 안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자는요, 하나님의 선한 마음이 있어요. 그게 눈에 들어와. 어떤 한 분 성도를 만나게 되었는데 저희 교회 다니진 않아. 이웃 교회 다니는 분인데 우리 교회 성도를 데리고 고성에 가셔서 아주 맛있는 회를 사주면서 케이크를 사가지고, 아, 그 집사님 여기 계시는데 참 복된 거예요. 그분의 눈에 긍휼하게 보였어. 우리의 교인이 아니에요. 타 교회 교인이 마음에 긍휼한 마음이 들어왔대. 그래서 내가 저분에게 위로의 시간을 가져줘야 되겠다. 그래서 막 우리 집사님 눈물이 나더래. 하나님의 성령으로 베풀고 섬긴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베풀고 섬기고, 어떤 성도님은요 아침부터 열심히 열심히 약한 자 연로하신 분들 섬기는 분도 있고요. 성령의 공급하는 힘으로 봉사하고 섬깁니다. 오늘 또 점심시간에 우리 집사님이 이 맛있는 반찬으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서로서로 주님의 나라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오늘 본문의 9절과 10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성령으로 선한 일에 심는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고 갚아주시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것을 많이 심게 되어지면은 심은 대로 거둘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심으면요, 물질을 거둬요. 고린도 후서 9장 6절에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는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인색함으로 억지로는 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선한 일에 좋은 일에 많이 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주한 미국 대사 제임스 레이니 교수가 전에 미국의 에모리 대학 캔들러 신학대학 교수였습니다. 제임스 레이니 이 교수님이 늘 그 대학교 출퇴근할 때 때로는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 걸어서 갔는데 늘 길 옆에 벤치에 한 노인이 외롭게 쓸쓸하게 앉아 있어요. 그래서 레이니 이 교수님이 가까이 가서 말벗이 되어지고 어떨 때는 빵을 사가지고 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커피를 사가지고 같이 말벗이 되면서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좋은 관계, 친한 벗이 되었습니다. 2년 동안 이렇게 좋은 관계 친구가 되었는데 하루는 그 벤치에 할아버지가 나타나지를 않아요. 알고 보니 돌아가셨대. 그래서 급히 교수님이 장례식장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장례식 중에 한 분이 이 제임스 레이니 교수님에게 봉투 하나를 줬습니다. 여기는 돌아가신 어르신의 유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무엇이 쓰인지 읽어보세요. 뜯어서 읽어보니까 그냥 놀라 자빠질 정도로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미국 코카콜라 회장이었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유서에 썼는고 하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당신은 2년여 동안 내 집 앞을 지나면서 나의 말벗이 되어준 친구였어. 나의 친구 레인이 고마웠어. 내가 당신에게 25억 달러를 이 레디 교수에게 유서에다가 써줬어요. 그리고 코카콜라 지분의 5% 보태가지고 주었어. 25억 달러라면 한국 돈으로 2조 원의 돈이랍니다. 2조 원. 여러분, 세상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까요? 그런데 그 교수님이 그 2조 원을 에모리 대학에다가 기증을 했어. 그래서 이 레이디 교수님이 에모리 대학에 16년 동안 총장으로 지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럼 너에게 줄 것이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말로만 여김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이니, 오늘 우리가 성령을 위하여 심고 좋은 것, 선한 걸 많이 심어서 우리 양구중앙교회가 복을 받고 여러분 개인 가정이 복에 복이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